지금부터 제사십구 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심화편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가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은 탁 그림만 봐도 이거 뭐 비파형 동검이죠. 예. 거푸집, 민무늬 토기, 청동기 시대를 대표하는 토기가 민무늬 토기죠. 바로 청동기 시대를 물어보는 문제이고요. 청동기 시대의 사회상은 뭐 거의 계급, 발생, 이거 관련된 거 고인돌, 축조 뭐 이거밖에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쉽게 정답은 이 번 계급이 발생해서 지배층 군장의 무덤으로 많은 사람을 동원시켜야 조성할 수 있는 고인돌을 축조하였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어떤 선사신지 살펴보도록 하죠. 동굴이나 막집, 바위 그늘에서 거주했다. 구석기 시대 농경과 목축을 시작하여 식량을 생산하는 생산경제로 어, 접어드는 단계. 신석기죠. 네, 신석기 혁명이라고 그러죠. 농경은 쟁기, 회사라든가 함께 철제 동기구를 사용하였다. 자, 이건 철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대표적인 도구로 주먹도끼, 집게, 이 개자로 많이 끝나는 건 이제 뗀석기라고 하죠. 돌과 돌을 타격해서 그냥 떼어내서 쓰는 거. 그리고 만능도기인 주먹도끼가 초기에 쓰이고 후기에는 이제 쓴배지르기 같은 거 나오는 거 바로 구석기 시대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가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위만이 나왔습니다. 자, 위만 고조선. 예. 자, 단군, 기자, 위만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고조선의 왕조 변천과 관련돼서 관련된 나오는 인물들이죠. 자, 고조선의 사회상을 물어보는 것인데 나올 게 뻔해요. 예. 팔조법, 사회 규범으로서 팔조법 또는 뭐 범금 팔조, 예. 또는 뭐 팔조 금법, 뭐, 뭐 여러 가지로 이제 혼용돼서 쓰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내용은 뭐냐? 세 가지 조항이 오늘날 여덟 개 중에서 세 가지가 나오는데, 에, 살인을 한 사람은 똑같이, 예, 예, 살해를 시키고, 그 다음에 절도, 그 다음에 어, 상해, 뭐 이런 죄가 있는데, 자, 절도를 하면은 이제 그 뭐 노비로 삼고, 어, 상해로 하면은 이제 뭐 배상하게 한다는 뭐 그런 내용이 나오죠. 곡물로서. 아니면은 이제 뭐, 어, 뭐 돈을 낸다든지, 예, 화폐로, 예, 뭐 이런 것 등 내용도 있습니다. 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꽤 고조선 사회도 상당히 발전한 모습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는 이제, 어, 그래서 정답은 이제 오 번이 되겠고요. 어, 범금 팔 조. 나머지는 어떠한, 음, 나라와 관련돼서 살펴본다면 국가의 중대사를 정사하면서 논의하였다. 백제죠. 어, 귀족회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백제는 정삼회의, 고구려는 제가회의, 신라는 화백회의가 있죠. 자, 마립간이라는 왕의 칭호를 사용하였다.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 자, 이 내물왕 이후로 마립간 이후로 사용하다가 지증왕부터 이제 왕이라는 왕호를 사용하였죠. 자, 이것은 신라가 되겠고요. 자, 여러 가들이 다스리는 사출도가 있었다. 예, 이것은 이제 부여가 되겠죠. 예, 마, 마가, 우가, 저가, 구가, 말, 소, 어, 돼지, 개. 그래서 왕과 합쳐서 이제 오부족 연맹체가 되겠죠. 빈민을 구제하기 위해 춘대, 추납, 봄에 곡식을 꺼주고 가을에 갖게 하는 진대법을 시행하였다. 이건 고구려가 되겠죠. 자, 다음 삼 번. 가 국가에 대한, 아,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신지, 읍차, 뭐 부례, 뭐 이런 지배자, 군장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던 나라는 어디냐? 이거 뭐 삼한이죠. 예. 삼한은 제철 행사가 두 번 있습니다. 씨 뿌릴 때 오월, 추수할 때 시월, 오월째와 시월째가 있고, 어, 한반도 중남부 지역이라서 따뜻하기 때문에 벼농사가 발달했고 등등등등이 있고, 자, 삼한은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정치 형태에 있어서 재정 일치가 아니라 재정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군장과 어, 그 다음에 제사장인 이렇게 있는데, 이 천군 제사장이 다스리는 지역을 신성한 지역을 소도라고 하는데, 이 여기에 이제 죄인이 들어가도 군장이 잡아갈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재정 분리가 된다는 거. 그래서 어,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나머지 어떤 나라들과 관련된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것은 철기에 기반을 둔 어, 초기 국가, 부여, 고구려, 옥조, 동해, 삼한 이런 나라들과 관련되어 있는데, 자, 혼인 풍습으로서 며느리를 시댁에서 미리 확보하는 제도, 민며느리제, 예부제는 옥조에 해당이 되고요. 대가들이 사자, 조의, 선인 이런 자체적인 관리를 다스린 나라는 고구려가 됩니다. 예. 만약에 이제 그 사자만 하더라도 이제 이건 부여에도 있을 수가 있지만 조의, 선인은 고구려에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뭐 고추가라든지. 그 다음에 남의 물건을 훔쳤을 때는 열두 배로 갖게 했다. 일책 십이 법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부여와 고구려가 같이 공유하는 그러한 규범, 법규범이고요. 단궁, 과하마, 반어피, 어, 뭐 짧은 활, 어, 작은 말, 그 다음에 뭐 물범, 가죽, 뭐 이런 특산물이 유명한 나라. 특산물 나오면은 거의 이제 동해밖에 없고요. 어, 뭐 옥조가 소금이 있었다. 뭐 이 정도만 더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변한, 삼한중 변한은 철이 많이 생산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 번. 가 지역에 대한, 어, 다음 지역에 대한 탐구 활동으로 적절한 것은, 자, 이 지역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지 오 년이 되었는데, 자, 부소산성, 관북리적, 어, 정림사지, 부여 정림사지 오층 석탑 유명하죠. 음. 그리고 고분군, 능산리 고분군. 자, 백제 이제 고분군 보면은 이제 어, 초기 한성과 관련돼서는 뭐 몽촌토성이라든지 풍납토성이 있겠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공주에는 이제 음, 공산성, 산성으로는 공산성, 예, 부여에 부소산성이 있듯이, 그 다음에 어, 여기 부여에는 능산리 고분군이 있듯이 공주에는 어, 송산리 고분군, 이렇게 잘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자, 자 살펴본다면 어, 부여와 관련된 지역을 찾는 것인데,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장영영, 정조가 친위부대를 이제 만든 것이 이제 장영영이 되는데, 장영영의 외영이 설치된 곳을 알아본다. 본영은 서울에 있지만 외영은 정조하면 수원 화성이 유명하죠. 예, 그래서 수원에 하나 또 뒀습니다. 외영을. 성왕이 새롭게 수도로 정한 지역을 에, 조사한다. 이게 바로 부여죠. 예, 그래서 오백삼십팔 년에 공주, 기존의 웅진에서 부여로 천도를 하고 국호도 백제에서 남부여로 개칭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삼별초의 난중, 배중손이 삼별초를 지휘했던 근거지는, 자, 삼별초가 예, 개경환도에 반발해서 강화도에서부터 반발을 해서 배중손이 삼별초를 이끌고 진도로 어, 이동하게 되죠. 그 다음에 배중손이 죽은 다음에는 예, 김통정이 제주도에서 또 어, 이제 항거하다가 결국 진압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성근 부대가 서양사력에 봐서 항전한 장소를 검색한다. 병인 양요 때 한성근은, 자, 오늘날 이제 김포 지역에 있는 예, 문수산성이 있습니다. 이거 좀 조심해야 될 게 강화도는 아니에요. 강화도 바로 가기 직전 김포 쪽에 이제 문수산성에서 어, 이제 항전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남북한 경쟁 어, 산업으로 어, 어, 설치된 공단의 위치, 이게 바로 이제 어, 육일오 공동선언 김대중 정부의 이것과 관련돼서 이제 합의해서 개, 어, 조성이 된 것이 바로 개성공단이 있죠. 바로 개성이 되겠고, 예, 노무현 정부 때부터 어, 조성을 해서 실제 입주가 이루어졌지만 지금 현재는 중단이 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어, 부여와 관련된 설명을 옳은 것은 성왕 때 여기로 이제 예, 천도했다는 거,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 번 밑줄근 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자, 금관구의 그게 이 금관구는 금관가야를 말하는 것이죠. 김구회가 세 아들과 함께 나라의 보물을 가지고 상복하였다네. 바로 금관가야가 이제 복속을 한 때가 신라의 왕은 바로 신라 법흥왕이 되겠죠. 예.
자, 법흥왕의 업적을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 불교를 공인했죠. 어, 이 차전의 순교를 통해서 그 다음에 율령을 아, 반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상대등, 병부 같은 어, 관등제 실시와 함께 어, 관등제와 그 다음에 이제 관리의 복색 뭐 이런 시스템을, 통치적인 시스템을 이제 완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어, 왕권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는데 이제 건원이라는 예, 독자적 연호를 이제 사용했다는 거, 이것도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군사적으로는 여기 나온 것처럼 어, 금관가야를 이제 복속시키게 됩니다. 오백삼십이 년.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는 어떤 왕과 관련된지 살펴보죠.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하였다. 자, 이것은 신문왕의 업적이죠. 예, 통일 직후 어, 전제왕권을 확립한 사람. 그 다음에 지방이 이십이 담로를 두어 왕족을 파견했다. 이건 백제 무령왕의 업적이죠. 자, 그 다음에 독서산품가를 시행하여 인재를 등용하였다. 통일신라기 이제 원성왕의 업적인데 골품제 한기로 인해서 성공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자장의 건의로 황룡사 구층목탑을 건의하였다. 자, 이것은 황룡사 구층목탑은 당시 신라가 주변국에 많이 시달려요. 특히 백제의 침공에 시달렸는데 이 구층목탑을 설립을 하면 불력으로 인해서 아홉 개의 오랑캐 구위를 누를 수 있다. 그래서 자장율사의 건의로 선덕여왕 때 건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법흥왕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 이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가국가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것은, 자, 이거를 보면은 서원경 부근, 오늘날 청주 지역이죠. 네 개의 촌락과 어, 인구수, 토지 종류와 어, 자, 인구대장, 토지대장, 어, 그 다음에 뭐 소, 말의 수, 뭐 등등, 과실의 개수, 뽕나무 수, 이런 모든 생산 자원을 다, 아, 다 기록을 한 거, 바로 신라 민정문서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예, 바로 신라 민정문서에 대한 설명인데, 에, 이게 아마 이제 주로 통일신라 시대의 에, 그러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라 또는 이제 좋게 말하면 통일신라기 이 국가의 경제 상황을 찾는 것인데요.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은병이 화폐로 제작이 되었다. 자, 이것은 고려 때이죠. 어, 고려 숙종 때 어, 기존의 뭐 철전, 동전 외에도 이제 어, 은으로도까지도 이제 화폐를 만들었다. 활구라고 불리죠. 집집마다 부경이라는 개인 창고가 있었다. 약탈 경쟁 관련된 거 고구려가 되겠고요. 목화, 담배 등이 상품 작물로 재배되었다. 담배가 조선 후기에 전래된 그런 외래 작물이죠.
자, 이것은 조선시대이고 구체적으로 하면 조선 후기. 자, 울산항, 당항성이 무역항으로 번성하였다. 자, 이 당으로 향한다. 당항성, 예, 신라가 한강역을 확보한 다음에 이제 당항성을 통해서 어, 중국과 교역을 했고요. 당시 이제 당나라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울산항은 이제 통일신라기 때 이제 그 또 하나 이제 그 번성했던 항, 항구인데, 이 울산에서 경주가 가깝죠. 수도에 가깝기 때문에 이제 좀 더 활발하게 또 이루어지게 되겠죠. 예. 그래서 통일 전에는 당항성, 통일 후 이후에는 당항성 외에도 울산항이 무역항으로 이제 발전한 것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자, 오 번은 현직 관리를 대상으로 직전법이 실시됐다. 이건 이제 조선 초기 세조 때, 예, 실시가 돼서 직전법은 이제 조선 중기, 예, 명종 때 인 천오백오십육 년에 폐지가 되죠. 그러니까 다 조선시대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통일신라기와 관련되어 있으니까 또는 신라 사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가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살수에 이르러 을지문덕 나오고 살수대첩이겠죠. 육백십이 년 수나라와의 싸움 대승. 자, 신라군이 당과 함께 평양을 포위해서 결국, 어, 항복을 하게 된다. 고구려 멸망이 되겠죠. 육백육십팔 년, 팔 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대수 전쟁, 그 다음에 고구려 멸망, 요 사이에 올 수 있는 시기에 에, 사실을 찾는 것인데, 뭐 요 사이에는 뭐 무슨 나당 동맹이 체결이 돼서 백제가 먼저 멸망하고 백제 부운동 있고 뭐 이런 것 등이 에, 나올 수가 있겠죠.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자, 안승이 신라에 의해 보덕국 왕에게 책봉이 되었다. 자, 안승은 고구려 부흥운동하고 관련되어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사이에 올 수가 없죠. 고구려 멸망 이후가 되겠죠. 그래서, 어, 신라가 이제 나당 전쟁을 해서 고구려 부흥운동을 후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승을 이제 익산 쪽에 보덕국에 책봉을 해서, 어, 이제 백제 지역에 있던 이제, 어, 당군을 이제 몰아내기 위해서 일부러 이쪽으로 이제 임명하게 되죠. 육백칠십사 년이고 미천왕이 서안평을 공격하여 영토를 넓혔다. 미천왕은 삼백 년에서 삼백십, 아, 삼백삼십일 년까지 이제 재위를 했고, 이때, 어, 낙랑, 대방 이런 것을 이제 삼백십삼 년, 삼백십사 년 다 몰아내서 옛 고구려의 영토를 회복, 아, 고조선의 영토를 회복했고요. 요동으로 가는 길목인 서안평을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뭐 사 세기 초의 일이고요. 광개토 대왕이 신라에 침입한 왜를 군사 오만을 보내서 물리쳐준 거 사백 년이죠. 경자년. 연개소문이 정변을 일으켜 권력을 장악하였다. 자, 수가 망하고 이제 당이 들어서고, 어, 당시 왕이 이제 보, 어, 영류왕인데 이 영류왕을 제거하고 많은 대신들을 제거하는 것이 육백사십이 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권력을 잡고 대당 강경 정책을 하면서 이제 고구려와 당의 전쟁이 있게 되죠. 어, 그러니까 그것도, 어, 이제 나올 수가 있겠네요. 예, 그래서 이게 정답은 이제 사 번이 되겠고, 예, 나당 동맹이 이제 육백사십팔 년인데 그 전에 나당, 아, 저기 고, 고구려와 당의 전쟁에서 일 차 당의 전쟁에서 안시성 전투가 있죠. 예. 이게 육백사십오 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연개소문 정변 이후에 당나라 관계가 험악해지고 당이 이제 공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대당 강경 정책을 펼치게 되는 거. 그래서 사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장수왕이 백제를 공격하여 한성을 점령하였다. 이건 뭐 더 전이죠. 사백칠십오 년에 개로왕을 살해하고 한성을 함락시킨 것이죠. 다음 팔 번 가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이것은 중대성이라는 이제 기구가 나오고요. 일본 태정관에 보낸 외교 문서의 사본이다. 일본과 외교 관계가 있었고 문서에는 정당성도 나오고 등등등등. 자, 중대성, 정당성은 발해의 통치 조직인 삼성육부에서 삼성 중에 하나이죠. 어. 정당성, 중대성, 선저성. 그리고 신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어, 일본과 이제 통교했죠. 자, 발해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인데, 자, 그래서 어, 발해는 이 삼성과 또 이제 통치기구에 뭐가 있냐면 이제 육부가 그 아래에 있었죠. 예. 자, 육부는 유교적 명칭과 관련되어 있는 충, 인, 의, 지, 예, 신 이렇게 육부가 있고요. 충인이, 지혜, 신 이렇게 나눠서 좌우 사정으로 좀 나뉘어지고요. 그 외에도 이제 주요 기구로서는 이제 감찰기구가 어느 나, 왕, 어, 왕조든지 이제 중요한 기구가 되죠. 중정대라는 것을 뒀고요. 그 다음에 어, 주자감이라는 최고 어, 교육기관을 이제 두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정답은 바로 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주자감을 설치를 해서 인재를 양성했다는 것. 그러니까 최고 교육기관하고 감찰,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어떤 왕조와 관련된지 살펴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이제 도서관에 해당하는 거, 어, 문적원도 좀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광군을 설치하여 외, 예, 외침, 이건 이제 그 거란의 외침에 대비한 것은 고려 초기 정종 때에 있었던 일이죠. 고려가 되겠고요. 골품제라는 엄격한 신분제를 마련하였다. 이건 뭐 신라고. 구주 오소경의 지방행정제도를 갖추었다. 이건 통일신라 때 예, 넓혀진 영토 구주 오소경이죠. 그 다음에 왕족인 부여씨와 팔성의 귀족, 뭐 해씨, 뭐 사씨, 목씨 등등 이런 팔성 귀족이 나온, 나온 데는 이제 백제가 되겠고요. 뭐 참고로 고구려는 고씨, 그 다음에 신라는 박석김씨가 주요 귀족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주자감 이 번이 발해 통치기구 중에 있습니다. 다음 구 번. 다음 검색창에 들어갈 왕의 제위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여기 보면은 어, 죄수를 사면하고 주군의 조세를 면제했다. 자, 향가를 정리한 삼 대목을 펼쳐냈다. 원종과 애노의 반란을 일으키다. 자, 요거는 이제 제일 많이 나와요. 자, 신라 하대에 이제 그 신라가 이제 무너지는 농민 반란이 해당이 된 것이 사벌주에서 일어난 원종과 애노의 난이고, 자, 이때에 해당 임금은 바로 신라 하대의 그 모순을 극대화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진성 여왕 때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위를 했는데, 어, 뭐 도적이 일어나고 뭐, 뭐 양, 어, 왕위를 물려주고 등등등이 있는데, 자, 이 원인이 뭐냐면은 기강이 완전히 풀렸어요. 막 각지에서 호족들이 득세를 하고 농민 봉기가 마구 일어나고, 자, 그래서 뭐 이제 조세가 부족, 어, 재정이 딸리니까 조세를 막 독촉을 하고, 그러니까 막 농민들이 이렇게 뭐 적고족이라든지 원종 애노인난 뭐 이런 것 등등등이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이제 당시 이제 육두품 출신 도당 유학생으로서 당에서 관리를 하다가 이제 돌아온 유명한 최치원이 있죠. 최치원이 귀국을 한 다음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시무책을 올리게 됩니다. 아마 어, 신라의 근본적인 뭐 골품제에 근거한 그런 폐쇄적인 시스템 이런 거를 아마 개편하는 내용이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래서 팔백구십사 년에 시무 어, 십 조를 건의를 했는데 채택이 안 됐죠. 예, 채택을 했었으면 뭐 좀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잘 모르시더라도 어, 이 시기가 이제 신라가 굉장히 혼란한 시대니까 신라 거의 마지막 상중 하로 나눌 때 하대라는 것을 상당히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나머지는 다른 왕조라든지 신라에서 하대가 아닌 상대, 중대 그러한 왕일 거예요. 한번 살펴보면 왕의 장인인 김흠돌이 반란을 도모해서 이걸 숙청을 하면서 많은 귀족들을 숙청해서 전제왕권을 확립한 사람, 신라 중대 대표적인 임금 신문왕이 되겠죠. 자, 강조가 정변을 일으켜 김치양을 제거했다. 이건 고려 이제 그 목종 때가 되겠죠. 어, 목종도 이제 폐위시키고 이제 강조는 이제 현종을 이제 내세우게 되죠. 음, 고, 고려고요. 자, 거칠부가 왕명을 받들여 국사를 편찬하였다. 자, 자랑스러운 역사를 전능한 그 나라의 최고 전성기 때 가능합니다. 신라의 최전성기를 이뤘던 사람, 영토를 많이 어, 확대한 사람, 신라 상대 진흥왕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복심과 도침 등이 어, 부여풍을 어, 왕으로 추대했다. 복심, 도침 다 이거 백제 부흥운동과 관련돼 있죠. 어, 전혀 어, 신라 어, 하대하고는 관련이 없죠. 자, 그래서 나머지 선지를 통해서라도 어, 최치원이 신라 하대 혼란기상 인물이라는 걸 통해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십 번 다음 대화에 나타난 인물에 대한 설명을 오는 것은 신라 왕족의 후예로 알려져 있어. 근데 왕이 쟁탈 과정에서 피신을 하다가 어, 눈이 찔려가지고 이제 애쿠가 됐다. 뭐 그걸로 유명하죠. 도읍을 처음에는 개성 송악에 세웠다가 나중에 음, 국호도 바꾸고 철원으로 바꾸게 에, 도읍하게 되죠. 자, 이 사람은 후고구려를 세운 궁녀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궁녀는 처음에는 이제 신라의 문제점 이런 것을 보고서 광평성 등, 아, 뭐 광평성이라든지 뭐 병부, 뭐 순군부, 뭐 내봉성 이러한 아, 새로운 정치기구를 말하면서 새로운 제도를 한번 꿈꿔봤지만, 아, 말년은 자기 권력에 도취해서 아, 미륵불을 자칭하면서 전제 군주를 이제 표방하면서 많은 신하들을 의심하고 죽이면서 이 인망을 잃게 되죠. 그래서 왕건을 이제 신하들이 내세우고 궁예를 몰아내게 되면서 고려가 건국이 예, 되겠습니다. 자, 어, 이제 이제 궁예가 이렇게 좀, 음, 이제 바뀌게 된 계기는 처음에는 송학을 중심으로 할 때는 이제 괜찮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국-, 국호를 후국으로 해서 어, 구백사 년에 이제 갑자기 마진으로 바꾸게 됩니다. 대동방이라는 뜻이죠. 어, 뭔가 좀 야심에 찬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구백오 년에는 이제 철원으로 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또 국호를 또 바꿔요. 바로 최후에는 이제 태봉이라는 것으로 바꾸게 되는데 이렇게 갈수록, 어, 전제군주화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정답은 이제 오 번이 되겠죠. 마진이라는 국호와 이제 무태라는 이제 연호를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는, 어, 어떠한 인물과 관련된지 살펴보도록 하죠. 후당, 오월 등 오 대 십국, 후삼국이 정립하던 시기가 이제 후삼국, 어, 중국은 이제 오 대 십국의 분열 시대인데, 이런 후당 오월에 사신을 보내면서 공력을 뽐낸 사람은 궁예가 됩니다. 후백제를 세운. 그 다음에 금산사에 유폐된 후 고려에 귀부했다. 이거 역시, 예, 궁예고요. 아들과 시-, 예, 신건과의, 예, 그런 마찰 때문에 오히려 아들에 의해서 유폐돼서 나중에는 이제 자신의 적수였던 왕건에게 귀부를 하게 되고, 결국 이것이, 아, 후백제 통일의 큰 원동력이 됐죠. 그 다음에 지방관을 감찰하고자 외사장을 파견하였다. 이거는 이제 신라와 관련돼 있죠. 통일 신라기로 접어드는 시점에서 이제 문무왕이 이제 때부터 이제 외사장을 파견해서 지방관을 감찰했습니다. 청해진을 설치하여 해상무역을, 어, 전개하였다. 자, 이것은 이제 뭐 장보고라는 건 뭐 유명한 장보고, 이거 알 수 있죠. 어, 신라 하대 흥덕왕 때에 있었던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